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드디어 오늘이죠. 최정 구단과 김은지 구단이 5차원배 이후 일주일 만에 제30기 여자 국수전 결승에서 다시 붙었습니다. 요즘 김은지 구단의 손끝이 아주 뜨거운데요. 20일 동안 세계의 기전을 쓸어 담으면서 상금 2억 원과 함께 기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이번 여자 국수전마저 김은지 구단이 최정 구단에게 승리를 거둔다면 그야말로 김은지 시대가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과연 최정 구단이 반격을 할 수 있을지, 김은지 구단의 시대가 열릴지 제30기 여자 국수전 결승 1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김은지 구단이고요. 백이 최정 구단입니다. 김은지 구단은 양화점, 최정 구단도 양화점 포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3-3에 들어가면서 좌하귀 쪽에서 간명한 정석을 선택을 하였고, 최정 구단은 우상귀 쪽과 우하귀 쪽을 날일자로 걸쳐가면서 일단 우변 쪽을 띄워두었습니다. 김은지 구단은 좌하귀 쪽을 압박하면서 하변 쪽의 집을 챙기고 있습니다. 네, 모자를 씌울 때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하변 쪽에서 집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 이후 좌하귀 쪽을 젖히고 붙여가면서 서로 기세의 진행을 펼치고 있죠. 끊어두고 한 점을 잡아서, 지금 끊어두는 것은 축이 유리할 때 둘 수가 있어요. 만약에 축이 불리하다면 그냥 한 점을 잡는 것이 정수입니다. 네, 이렇게 때리고 이어가는 것이 정수인데 지금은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하나 끊어두고 한 점을 잡아도 백이 당장 이 한 점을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흑백 서로 충분히 싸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 뻗어두고 한 칸을 띄어가면서 모양을 갖추었고, 김은지 구단도 한 칸, 그리고 두 칸을 띄어가면서 중앙 쪽에서 모양을 갖추어가죠. 냉수타진으로 흑의 약점을 지켜두었고요. 최정 구단은 하나 치받고 그 다음에 이곳을 띄어가면서 일단 밀어가지고 중앙 쪽에서 힘을 비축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초반 포석은 굉장히 팽팽하게 짜여지고 있습니다. 하나 밀어두고 치받고 젖혀가면서 자상의 쪽도 정석 진행이고, 최정 구단은 이곳을 끊어가면서 압박하죠. 지금 최정 구단의 생각은 흑의 한 점을 그냥 잡으면 맞고 이어가면서 두텁게 처리하겠다는 수예요. 지금 자상기 쪽이 두터워지면은 흑이 좌하귀 쪽부터 나온 이 중앙 쪽의 흑이 6점, 6점을 압박할 때 도움이 된다는 수읽기였습니다. 그래서 김은지 구단도 반대쪽을 끊어가면서 반발을 하죠. 이후 실전 보시면 쭉 돌려쳐두고 흑은 끊고 눈목자를 띄어가면서 일단 자상기 쪽을 깨두었습니다. 그리고 최정 구단 이곳에 한 칸을 띄어간 장면인데, 여기서 김은지 구단이 이 중앙 쪽을 띄어갔는데 인공지능은 이 수가 조금은 아쉬웠다고 평가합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은 그냥 입구자로 받아두는 게 좋았다고 해요. 이곳을 받고 백이 만약에 이곳을 들어가면 네, 찔러서 팻감을 쓰면 흑도 이러한 팻감을 쓰면서 충분히 버텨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좌하귀 쪽을 때리면 이어가면서 바꿔치기 형태가 되었을 때 흑백 서로 충분히 들 수가 있고 한 점을 때리는 것도 그때 때려가면서 이 역시 흑에 충분히 들 수가 있죠. 하지만 실전 진행은 먼저 중앙 쪽을 뛰어가니까 여기서 최정 구단이 만약에 이곳을 단수 쳤다면 이 패를 버텨가기가 만만치가 않다고 해요. 네, 지금은 좌상귀 쪽에서 팻감이 많이 나오죠. 찌르는 것도 팻감, 흑이 이러한 팻감을 쓴다면 아까와 다르게 이런 곳에 또 팻감이 많아가지고 백이 좌하귀 쪽에서의 패가 아주 유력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인공지능은 이 중앙의 한 칸이 조금은 아쉬웠다고 평가하고 있고요. 하지만 최정 구단도 이 교환을 다 해둔 것이 조금 아쉬운 교환이 되면서 네, 그냥 이곳을 바로 패로 걸어서 이 패를 두었다면 유력한데 먼저 이 팻감들을 다 교환하니까 다시 바둑은 만만치 않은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 교환을 해두고 두텁게 처리하긴 했지만 백의 팻감이 다 사라지는 결과여서 조금은 아쉬운 교환이었던 것이죠. 네, 그리고 결국 최정 구단이 좌하귀 쪽에서 패를 걸어갔기 때문에 좌상귀 쪽에서의 교환은 아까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정 구단 이곳에 먹여쳐서 팻감을 썼는데 여기서 김은지 구단의 반격이 아주 날카로웠습니다. 실전 보시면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타고 나가니까 일단 이흑의 두 점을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좌상귀 쪽을 잡으러 간다면 흑이 뻗었을 때 뒷맛이 너무 나쁩니다. 한 칸을 뛰자니 젖혀 간다면 백의 7점이 위험하고, 그렇다고 반대쪽을 지키자니 하나 뻗어두고 그 다음에 막아간다면 백의 좌상귀 쪽의 돌들이 아주 위험합니다. 실전의 최정 구단은 하나 단수 치고 입구자로 비껴 받으면서 버텨갔는데 여기서 흑이 또 입구자로 두어갔다면 바둑이 김은지 구단 쪽으로 확 기울 뻔했다고 해요. 네, 지금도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이거 잡으러 갔다간 단수 이곳에 붙여갔을 때 백의 모양이 통째로 잡힙니다. 네, 이렇게 뻗어간다면 백의 좌상귀 쪽의 모양이 박살이 나고, 그렇다면 백은 치받아서 모양을 정비해 둬야 하는데 그때 단수 치고 뻗고 한 점을 때려간다면 흑의 돌은 양쪽으로 아주 깔끔하게 타개가 되었고 백의 돌은 약점도 남아있고 아직 좌하귀 쪽의 패도 해소가 안 됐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망했다고 합니다. 아, 최정구단이 지금 이 먹여쳐간 팻감이 좋은 팻감이 아니었고요. 네, 김은지 구단도 날카로운 반격을 보여주었지만 입구자의 수를 보지 못하면서 다시 바둑은 만만찮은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실전 보시면 이 패를 계속하는데 여기서 최정 구단은 만족을 하고 그 5점을 제압해 두었는데 이수가 최정 구단의 두 번째 실착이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이 패를 계속했어야 한다고 해요. 네, 찔러두고 좌하귀 쪽의 패를 계속해서 이 정도의 패감은 바꿔치기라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좌하귀 쪽을 제압하면서 흑이 환격으로 잡더라도 이 바꿔치기가 된다면 이 바둑 만만찮은 바둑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이 5점을 제압했다가 김은지 구단이 하나 때려두고 이곳에 딱 갈라가면서 백을 압박한 수, 이 수가 엄청나게 좋은 한 수였다고 합니다. 이 수가 딱 두어지니까 이 하변 쪽의 백대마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수의 뜻은 막을 때 또 갈라가겠다는 거예요. 있는 순간에 찔러가면 좌하귀가 그대로 날아가고 아래쪽으로 이어가는 것도 역시나 찔러간다면 백의 돌을 양쪽으로 끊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아, 지금 최정 구단이 이 5점 제압한 걸로 계속 패감을 쓰면서 바꿔치기로 유도를 해야 이 하변 쪽의 백대마가 몰리지가 않는데 흑의 5점을 잡았다가 김은지 구단의 반격이 아주 날카로웠습니다. 네, 뭔가 자상의 쪽에서도 그렇고 먼저 최정 구단이 조그만 틈을 보이자 그 틈을 김은지 구단이 정확하게 응징하면서 확실하게 승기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지금 하변 쪽에서 살아갈 수 없는 상황이어서 백은 반대쪽을 밀어서 타개해야 되는데 그때 김은지 구단 또 이곳도 붙여가면서 계속해서 흐름을 타죠. 네, 중앙 쪽을 막을 때 이 한 칸이 선수 교환이어서 뭔가 최정 구단의 스텝은 계속해서 꼬이고 있고 김은지 구단은 공격을 통해서 양쪽으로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붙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수죠. 이곳을 딱 붙여서 위쪽을 막는다면 젖혀두고 이었을 때 백의 3점을 제압할 수 있어서 당장 막을 수는 없는 상황이고 최정 구단도 반대쪽을 붙여가면서 최대한 흔들어 갑니다. 아, 근데 흑의 모양의 탄력이 너무 좋네요. 네, 지금 공격하면서 어느 순간에 우하귀 쪽도 흑이 제압을 하였고 이후 중앙 쪽에서 최정 구단이 어떻게든 흑의 대마를 압박해 보지만 이 중앙 쪽 대마는 전혀 공격될 돌이 아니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최정 구단은 어떻게든 이 중앙 쪽 대마를 잡거나 대마 공격을 이용해서 큰 이득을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중앙 쪽 대마를 노려가기 시작합니다. 자, 김은지 구단 침착하게 교환을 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뻗어간 장면인데, 근데 김은지 구단도 지금 장면에서 이 한 칸 뛰고 받는 게 아니라 이 중앙 쪽에 교환을 해놓는 것이 좋았다고 해요. 네, 이 교환을 하고 막아간 다음에 백은 끊고 단수 쳐서 연결을 하면 그때 이곳을 찔러가는 수가 흑이 아주 유력한 수였다고 합니다. 이곳을 찔러서 때린다면 붙여가지고 반대쪽을 또 막아서 활용이 가능하고요. 백이 위쪽을 이어간다면 그때 하나 때리고 그 다음에 이러한 교환들이 다 선수 교환이어서 하나 끼워 있고 막았을 때 흑의 대마가 손쉽게 살아갈 수 있었죠. 네, 흑은 지금 이 대마만 살면 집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이 중앙 쪽을 막아두는 것이 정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 진행은 한 칸을 띄고 받은 것이 일단 김은지 구단도 실수였고, 여기서 최정 구단이 이곳을 하나 받아서 이 중앙 쪽 대마를 공격했다면 이 바둑 만만찮은 바둑이 되었던 것이죠. 근데 최정 구단도 이 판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실전 보시면 이곳을 찔러 갔다가 이 끊고 돌려쳐 가는 수가 김은지 구단에게 돌아와서는 이 바둑 김은지 구단 쪽으로 크게 기울었던 것이죠. 네, 지금 중앙 쪽은 전혀 공격될 돌이 아니에요. 타고 나가면서 한 점을 잡으니까 다음에 이곳을 때리고 있는 것도 한 집이 있고 이곳을 막았을 때 중앙 쪽에서도 눈모양이 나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최정 구단 계속 중앙 쪽을 압박을 해보지만 붙여가니까 흑은 깔끔하게 살았죠. 지금 잡으러 간다면 막아야 되는데 일단 흑이 이곳을 막으면 한 집은 나 있고요. 백이 또 흑을 잡으러 간다면 치받아야 되는데 그때 이러한 교환이 다 선수 교환이어서 이 상번 쪽을 또 뚫어갔을 때 흑을 잡을 수가 없죠. 네, 이거 뭐 때려두고 그 다음에 꼬부려 가기만 해도 이 상번 쪽에서 오히려 백이 곤란합니다. 막으면 찝어서 이으면 끊어가서 상번 쪽에서 백이 두어갈 수가 없죠. 네, 이렇게 김은지 구단의 중앙 대마가 살아가면서 바둑은 김은지 구단 쪽으로 크게 기울었고, 네, 이거 다 교환해두고 한 점을 딱 때리고 이어가면서 깔끔하게 살아가니까 현재의 형세는 흑이 10집 이상 우세한 바둑으로 이렇게 김은지 구단의 승리가 확실시 되나 했었는데 여기서부터 김은지 구단이 갑자기 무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네, 빠져두고 젖혀간 것이 김은지 구단은 조금 실수였다고 판단한 듯해요. 사실 이수로 그냥 이곳을 젖히고 뻗어가면은 흑의 승리입니다. 네, 지금 이으면 돌려쳐서 한 점 잡을 수가 있고 끊어가더라도 끊고 돌려쳐가는 수가 있어서 네, 백대마가 살아야 되는데 그때 막으면 5상계 쪽에 백의 5점 잡을 수가 있는 상황이죠.
네, 그냥 이곳을 젖히고 뻗으면 쉽게 끝났는데 김은지 구단이 젖혀간 것이 일단 실수였죠. 하나 젖혀두니까 지금은 이곳을 젖히고 이었다간 빠지는 것이 성립을 합니다. 빠져가지고 막아서 흑의 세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일단 김은지 구단이 젖혀간 것은 실수였고요. 그리고 사실 지금도 흑이 그냥 무난하게 끝내기를 밟아가면, 네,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밟아가면 이 바둑 흑이 5집 반 정도 우세한 형세였는데 갑자기 김은지 구단이 우하귀 쪽에서 금기의 수법을 쓰기 시작합니다. 네, 이곳을 지금 젖히고 젖혀가면서 패가 나긴 했는데 이 패는 졌을 때 엄청나게 손해패여서 금기시 되는 수법이었는데요. 지금 김은지 구단이 계속해서 크게 흔들리고 있는 것이죠. 이후 실전 보시면 아직도 흑이 우세한 바둑이긴 하지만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불리했던 최정 구단 입장에선 대환영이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네, 계속해서 패를 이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김은지 구단이 이치바닥 간수, 이 수는 만약에 이 바둑을 졌다면 패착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 패감은 엄청난 대약수 패감이었어요. 여기서 흑은 이 밀어가는 패감을 썼어야 이후 백이 우상귀 쪽에서 패감을 쓸 때 강력하게 반발할 수가 있는데, 네, 지금 이 패감을 대면은 찔러두고 이런 식으로 뻗어가더라도 흑이 이 돌이 다 채워지면서 이 백의 6점을 또 잡을 수 있는 상황이어서 백이 우상귀 쪽에서 패감이 잘 안 나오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실전 진행은 이곳을 교환해 두고 그 다음에 우하귀 쪽을 때려가니까 이제는 백의 우상귀 쪽에서 마음 놓고 패감을 쓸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인공지능은 백이 역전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때려두고 이곳을 또 때려간 장면인데 여기서 최정 구단의 다음 한 수가 이 바둑의 결정적인 패착이었습니다. 그 수는 바로 이곳을 끊어간 수인데 이 수가 최정 구단의 통한의 패착이었죠. 사실 이 수는 백이 먼저 이곳을 뻗어가면 네, 똑같이 패가 되었을 때 일단 밀어가는 것은 안 돼요. 밀어가는 것은 바로 이곳을 끊어가서 우하귀 쪽을 또 패를 걸어가면 밀었을 때 응수가 없습니다. 때리자니 막아서 흑의 우하귀 쪽을 다 잡을 수 있고 그렇다고 막자니 때렸을 때 흑의 패감이 없는 상황이어서 사실 이곳을 뻗어두고 우하귀 쪽을 때려갔다면 그 다음 패감이 김은지 구단이 없는 상황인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끊어가니까 흑이 잡았을 때 이제 우상귀 쪽에서 패감이 없어요.
백은 팻감이 없는 상황이 되었고 그에 반해 흑은 단수 치는 것이 마지막 팻감으로 남아있어서 우하귀 쪽을 딱 때려가니까 다시 바둑이 역전이 되었습니다. 최정 구단이 이 우상귀 쪽을 끊어가는 팻감은 최정 구단답지 않은 실수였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우하귀 쪽에서 패가 또 이어졌지만 지금은 또 밀어가서 버티는 팻감이 있어서 백이 잘 안되죠. 때려두고 반대쪽을 끊으면서 흔들어 가봤지만 결국 하변 쪽에서 수가 나지 않습니다. 네, 다 막아두고 그 다음에 치중을 가니까 백에 5점이 잡히면서 김은지 구단의 승리가 확실시 되었습니다. 네, 막아두고 좌하귀 쪽을 뻗어가니까 최정 구단이 돌을 거두었습니다. 정말 오늘 바둑은 김은지 구단이 초반부터 최정 구단의 실수를 응징 응징하면서 승기를 잡았고 이 중앙 쪽에서 최정 구단이 또 기회가 있었지만 그 기회마저 놓치면서 무난하게 김은지 구단이 승리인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우하귀 쪽에서 김은지 구단이 금기의 수법을 쓰면서 바둑이 요동쳤고 결국엔 최정 구단이 역전까지 이르렀지만 이 우상귀 쪽에서 팻감을 잘못 사용하면서 김은지 구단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최정 구단 입장에선 정말 아쉬운 한 판일 듯 하고요. 김은지 구단 입장에선 용공을 다녀온 한 판이었습니다. 네, 두 개사의 제30기 여자 국수전 결승전은 내일 또 진행이 됩니다. 네, 최정 구단과 김은지 구단의 제30기 여자 국수전 결승 1국 김은지 구단의 승리 소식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자 국수전 결승 2국은 내일 바로 속개가 되는데요. 그 대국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즐거운 밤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